우리는 지난 주일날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과 무리들의 입장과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종교적 입장에서 쌓아온 평판과 권력, 명예로 인해 안정과 풍요를 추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예수님은 자신들이 축적해온 헛된 영광과 썩어질 재물보다 못한 분으로 여겨 예수님을 배척하였습니다. 무리들은 어땠습니까? 세례 요한의 외침에 반응을 하였지만 세례 요한 한 사람에게만 멈춰버렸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엘리야 그리고 선지자 그리스도라고 섬기려 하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존경받을 만한 사람을 택하여 당시의 부패와 불의에 대하여 변화시켜줄 지도자로 여겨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례 요한의 사람의 모습에만 집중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땠습니까? 이 세상을 구원할 주님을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그는 믿고 그의 길을 준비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뵙게 되면 자신을 아주 하찮은 종으로 여겨서 자신을 추앙하고 있는 이들로부터 존경을 뿌리치고 오직 예수님께만 절대적인 존경과 경외심을 표현하였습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역시도 종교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을 세속적인 것보다 하찮은 존재로 여길 수 있고 또한 무리들처럼 존경할 만한 사람을 택하여서 신앙생활을 하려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혹들을 우리가 뿌리치고 우리 모두가 세례 요한처럼 오직 예수님께만 존경과 경외심을 표하는 진정한 신앙인으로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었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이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세례 요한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세례 요한이 고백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의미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린 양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십니까? 자신을 양으로 비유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한 목자가 100마리의 양떼 중에서 잃어버린 한 양을 찾아서 기뻐하였던 예수님의 비유가 생각납니다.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이 무리에서 어떻게 이탈되었는지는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자신의 동료 뒤만 따라가거나 목자의 소리와 목자의 안내만 따르면 길을 잃을 수가 없는데도 그 양은 어쩌다가 길을 잃었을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 이 양의 모습은 언제든지 길을 잃을 수 있는 존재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양의 모습은 저의 생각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세례 요한을 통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파견된 이들을 통하여 질문을 듣고 답한 후에 다음 날 자신에게 다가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세례 요한에게 다가오시는 이 장면은 여러분에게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내가 세례 요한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분을 바로 알아볼 수 있었을까요? 또한 내가 그 주님을 알아본다 하더라도 세례 요한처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이 감동적 표현을 이끌어낼 수 있었을까요? 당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언급한 이 내용에 대해서 사람들이 환호했다라는 장면은 한 장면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찾는다면 유대 사회가 메시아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군중의 기대로 심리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그렇다 하더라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표현은 희생과 어떤 구속의 상징으로 유대 사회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어린 양이 가지고 있는 또한 지니고 있는 이 의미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일 텐데 왜 세례 요한 외에 어떤 반응을 하지 않았던 것일까? 누구도 반기지 않는 이 모습은 여러분 이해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잘 이해하고 있는 이 어린 양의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레위기 16장의 말씀과 출애굽기 12장의 말씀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레위기 16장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에 관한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7월 10일 대속죄일은 이스라엘의 백성의 죄를 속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이 대속죄일에 제사장은 두 마리의 염소를 준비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는 아사셀을 위하여 준비합니다. 레위기 16장 7절 8절 우리 서로 교독하도록 읽겠습니다. 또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멘. 이 두 마리의 염소는 각각 다른 목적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첫 번째 염소는 여호와를 위하여 도살되고 도살된 이 양의 피로 지성소 안에 뿌려지게 됩니다. 두 번째 염소는 아사셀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염소에게 안수하여 그 염소를 광야로 보내게 됩니다. 여기서 아사셀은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아주 단순하게 짧게 설명하면 광야로 내보내는 염소를 가리켜 아사셀이라고 합니다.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속죄제물로 정결한 짐승이어야 하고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백성의 허물을 제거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기 16장 21절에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광야로 보내진 이 염소가 여러분 백성들의 눈앞에서 점점 사라져갈 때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내 죄가 저 염소와 함께 나를 떠나가는구나. 되게 감사하겠죠. 이제 내 죄에 대하여 누구도 말할 수 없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죄로부터 자유함을 누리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참 안타깝게도 이 대속죄일은 1년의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같은 날, 같은 방법으로 영원히 이 속죄일을 지켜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속죄일을 통해 죄악을 이기고 심지어는 죄에 대한 해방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아사셀을 향해 나아가는 이 염소는 세례요한이 언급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자연스럽게 유추됩니다. 이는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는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더욱 깊이 이야기하는 부분인 것이죠.
출애굽기 12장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전 마지막 장자의 죽음이라는 재앙을 애굽에 내려지게 됩니다. 이때 유월절 어린 양에 대한 중요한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장의 내용을 짧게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10번째 재앙으로 장자 곧 맏아들을 모두 죽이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백성들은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다시 강조하겠습니다. 흠이 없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고기는 구워서 누룩 없는 떡과 쓴 나물과 함께 먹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유월절 밤이죠. 하나님의 사자가 애굽의 전역을 다니시면서 모든 장자를 치십니다. 그런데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피를 바른 가정은 장자의 죽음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 유월절 역시 이스라엘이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로 선포합니다. 이 절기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재앙을 피하게 되는 날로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애굽은 이날 가장 큰 슬픔에 잠기게 된 날이지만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된 애굽에서 자유인의 신분으로 애굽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출애굽기 12장에 묘사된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역시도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유다 사회에 자라난 백성들이라면 이 어린 양의 희생이 얼마나 큰 기쁨의 소식인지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는 외침은 백성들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동의 은혜가 밀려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백성들은 이곳 저곳에서 환호해야 하고, 그리고 모든 이들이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 절을 하며 경배하는 상황이 펼쳐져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세례 요한의 외침만 있을 뿐 사람들의 그 어떤 미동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죄사함에 대한 갈급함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무엇이 부패하고 무엇이 불법인지 알면서도 정작 자신들 안에 있는 불법과 부패한 죄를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눈에 비춰진 불법한 사회와 자신의 나라를 속박하고 있는 이 로마로부터 해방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지도자가 일어나 이 모든 불법을 해결해 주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백성들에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그 어떤 의미도 다가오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사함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 죄로 인해 고통받고 죄로 인해 언제 죽게 될지 모르는 그 급박한 상황에서 자신의 생명을 지키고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세례 요한을 통하여 선포되고 있는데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고 세례 요한의 외침만 남아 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이 외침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려지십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구약의 흠없는 어린 양과 비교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희생될 하나님의 어린 양에 대하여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15절 말씀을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해. 함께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단순한 제사장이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성소에 들어가신 대제사장이신과 단순한 동물의 피가 아니라 완전하고 무흠한 자신의 피로 영원한 구속을 이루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의 희생은 과거의 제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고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죄의 대가로부터 두려워할 필요가 없도록 하셨습니다. 그의 피로 세워진 새 언약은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를 이루셨을 뿐 아니라 영원한 기업의 약속, 즉 천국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 얻는 이 은혜는 개인적인 구원의 차원을 넘어 모든 인류를 위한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인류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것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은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귀중하고 보배로운 분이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보배롭다라는 말은 높은 가치 또는 높은 비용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을 이 보배로운이라는 의미를 담아 해석해 보겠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우리에게 가장 높은 가치, 가장 높은 비용을 지니신 보배로운 분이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사실을 알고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여기서 세상 죄를 지었다라고 했을 때 이 세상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타난 말씀과 똑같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기서 세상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코스모스입니다. 그런데 이 코스모스 단어는 요한복음에서 무려 80회 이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단어가 부정적인 용어로 사용되어 불신자를 가리킵니다. 세상은 언제나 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뉴스에서 보도되는 사건과 사고들, 그리고 사람들 안에 일어나는 갈등과 분쟁들, 그리고 무관심 속에 드러나는 인간의 고통은 인간의 본성과 죄의 실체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로 가득 찬 이 세상을 이 시간 모두 열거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요한일서 2장 16절에서는 이 세상의 완악한 죄에 대하여 세 가지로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신체적인 욕망이나 감각적 쾌락을 의미하는 육신의 정욕, 시각적인 욕망과 외적인 것들의 탐욕을 의미하는 안목의 정욕, 세상에서의 성공과 지위에 대한 자부심을 의미하는 이생의 자랑. 여러분, 이런 정욕과 자랑은 세상 속에 이미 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세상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믿는 우리 신자들 내면에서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성은 아무리 지우려 해도 지워지지 않는 죄의 얼룩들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여러분, 우리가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랑할 수 없잖아요. 이런 죄악이 가득한 세상의 모습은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지워지지 않는 이 더러운 죄의 얼룩을 자신의 몸에 옮겨 담으시는 어린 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에 대하여 세상은 참으로 모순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는 죄로 물든 사람들끼리 서로를 매몰차게 대하는 모습입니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세상은 죄를 짓고도 죄인 줄 모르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자신의 잘못은 외면하고 남의 허물만 들추어내 비난하기 바쁩니다. 마치 자신은 죄가 없는 깨끗한 사람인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 세상에 속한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우리 모두가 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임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누구도 탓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나의 죄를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하십니다. 누구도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려고 하는 이들은 없는데 예수님은 그 어떤 항변도 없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한다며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께 억지로 죄를 뒤집어 씌웠는데도 예수님은 그 죄까지도 짊어지고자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이 세례 요한의 외침 가운데 나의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보이지 않으십니까? 만일 이 사실이 저와 여러분 개개인에게 받아들여진다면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주님, 왜 이제서야 오셨습니까? 라고 고백하실까요? 아니면 그 죄를 왜 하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는 것입니까? 라고 통곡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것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시겠습니까? 감사의 고백과 눈물의 회개, 이 모든 것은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에 대한 고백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있었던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학교 수업 시간이 마치면 친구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뛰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매점입니다.
성장 시기라 배가 많이 고픈 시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의 주머니에는 돈이 없고 용돈을 달라고 말하지 못하는 소심한 성격이었기 때문에 어머님에게 거짓말을 보태어 보충 학습이 있다고 돈을 <laughs> 받았습니다. 저는 그 돈을 받아들고서 횡재했다고 여기며 기분 좋게 학교를 등교했습니다. 수업 시간이 끝나자 친구들과 함께 매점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매점 앞에 서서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며 서 있는데 막상 제 호주머니에 있는 돈을 꺼내려고 하는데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을 속여서 얻은 돈으로 사 먹는 것이 제 마음에 걸린 것입니다. 결국 매점에서 어떤 것도 얻지 못하고 교실로 돌아갔고 학교를 마친 후에 저는 어머니께 보충 수업비 받은 것을 돌려드리면서 잘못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돈을 돌려받으신 어머님이 하신 말이 저에게는 가장 큰 충격이었습니다. 아들이 그 돈을 다시 가지고 올 줄 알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을 믿어준 어머님이기도 했지만 아들이 속여서 얻으려 했던 것을 알면서도 내어주었던 어머님의 마음이 저에게 큰 감동이 되어서 그 이후부터는 속여서 돈을 타는 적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이 사랑은 죄에서 돌이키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날 이전의 죄된 삶으로부터 또한 지금의 죄된 삶으로부터 다시 새 삶을 살아가게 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놀라운 영향력이 있습니다. 또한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조차 감당하지 못하겠다라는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이라도 내가 섬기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주님께 나오지 못한 이들에게 내가 대신 손을 내밀어 주님께로 인도하겠습니다라는 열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이 외침은 예수님의 희생에 대한 감사를 이루고 회개와 사랑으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이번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세례 요한의 외침이 우리 마음 가운데 울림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이루고 일단 그에 따라 귀한 섬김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